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가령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팔십삼 회 토픽 투 기출문제 풀이 듣기 삼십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여섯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픽 치기 전에 선생님이 오십 번까지 풀이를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안 되네요. 너무 많이 길게 하면 여러분 좀 힘들 것 같아서 일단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만 오늘 여섯 문제 하고 내일 아침에 <laughs> 하나 올리고 하면 끝까지는 못 볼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오늘 삼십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보겠습니다. 삼십일 번은 중심 생각 문제 그리고 남자의 태도 문제예요. 요거는 어느 거부터 봐도 상관이 없죠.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태도는 이때까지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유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중심 생각을 먼저 푸는 것이 조금 더 편할 겁니다. 익숙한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 풀고 두 번째 삼십이 번 푸는 거 어떨까 추천드리고요. 삼십삼 번, 삼십사 번은 들은 내용과 같은 것, 무엇에 대한 내용인지 나오는데 이 무엇에 대한 내용은, 어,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는지를 찾는 문제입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명사, 대부분의 명사죠. 명사를 찾고 그 명사에 무엇 이렇게 하는 것이 좋죠. 그러니까 뭐 한국어 하면은 한국어의 어려움 또는 한국어의 역사 이런 식으로, 어, 명사에다가 그 명사의 어떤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지를 찾으면 됩니다. 그 다음 삼십오 번, 삼십육 번은 들은 내용과 같은 것, 남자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삼십육 번 먼저 풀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삼십오 번 풀어야 됩니다. 여러분 문제 푸는 시간 줄 때 다음 문제 선택지 읽어야 되잖아요. 두 문제 선택지를 다 읽을 수 없을 때는 먼저 풀어야 되는 문제의 선택지를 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요런 거 봐야 되죠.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보고 선생님 만날게요. 문제 푸세요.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두 번 읽겠습니다. 현재 검토 중인 업무관리 프로그램이요. 업무의 진행 상황과 자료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어서 일의 속도와 효율성을 향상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프로그램에 직원들이 적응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초기에는 어려움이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업무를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지속적으로 교육하면 직원들도 프로그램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될 거고요.
직원 교육 문제는 여전히 부담스럽긴 해요. 더 신중히 생각해 보죠. 다시 들으십시오.
현재 검토 중인 업무 관리 프로그램이요. 업무의 진행 상황과 자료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어서 일의 속도와 효율성을 향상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프로그램에 직원들이 적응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초기에는 어려움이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업무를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지속적으로 교육하면 직원들도 프로그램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될 거고요.
직원 교육 문제는 여전히 부담스럽긴 해요. 더 신중히 생각해 보죠.
삼십일 번, 삼십이 번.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두 번 읽겠습니다.
이것은 옷이나 가방에서 볼 수 있는 지퍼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의 모습입니다. 지금과 달리 모양이 복잡했고 고장도 잦았죠. 그래서 처음 발명된 십구 세기 후반에는 시장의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십 세기 초에 오늘날과 같이 형태가 바뀌고 기능도 개선되는데요. 지퍼를 단 지갑이 선원들에게 인기를 끌면서 지퍼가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흔들리는 배에서도 동전을 잘 보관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이후 지퍼 달린 장화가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함을 앞세워 큰 성공을 거두면서 전 세계로 지퍼가 퍼지게 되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것은 옷이나 가방에서 볼 수 있는 지퍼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의 모습입니다. 지금과 달리 모양이 복잡했고 고장도 잦았죠. 그래서 처음 발명된 십구 세기 후반에는 시장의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십 세기 초에 오늘날과 같이 형태가 바뀌고 기능도 개선되는데요. 지퍼를 단 지갑이 선원들에게 인기를 끌면서 지퍼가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흔들리는 배에서도 동전을 잘 보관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이후 지퍼 달린 장화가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함을 앞세워 큰 성공을 거두면서 전 세계로 지퍼가 퍼지게 되었습니다.
삼십삼 번, 삼십사 번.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두 번 읽겠습니다.
오늘은 인주극장이 시민과 연극인 곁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 뜻깊은 날입니다. 몇 년 전 인주극장의 폐관 소식을 듣고 우리 연극인들이 이곳을 지켜내지 못했구나 싶어 마음이 아팠습니다. 인주극장은 주인이 수차례 바뀌는 와중에도 사백여 편의 연극을 올리고 수많은 연극인을 배출하는 등 한국 연극사의 발전을 이끌어왔습니다. 이번 재개관이 더욱 기쁜 것은 이런 역사를 이어가자는 데에 공감한 연극인들이 마음을 모아 이뤄낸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문을 연 이곳이 시민과 연극인의 소중한 보금자리가 되어주리라 생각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은 인주극장이 시민과 연극인 곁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 뜻깊은 날입니다. 몇 년 전 인주극장의 폐관 소식을 듣고 우리 연극인들이 이곳을 지켜내지 못했구나 싶어 마음이 아팠습니다. 인주극장은 주인이 수차례 바뀌는 와중에도 사백여 편의 연극을 올리고 수많은 연극인을 배출하는 등 한국 연극사의 발전을 이끌어왔습니다. 이번 재개관이 더욱 기쁜 것은 이런 역사를 이어가자는 데에 공감한 연극인들이 마음을 모아 이뤄낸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문을 연 이곳이 시민과 연극인의 소중한 보금자리가 되어주리라 생각합니다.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자, 여러분 잘 풀어봤어요? 삼십일 번, 삼십이 번 문제, 삼십일 번 문제 푸는 게 좋다 말씀을 드렸는데 삼십일 번은 중심 생각 문제예요. 요거는 선택지 미리 볼 필요 없다고 했죠. 그러니까 바로 들을 준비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들을 때 남자의 태도 찾으면 되거든요. 자, 중심 생각 문제니까 남자가 무슨 말 하고 싶은지 생각하면서 들으면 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남자, 현재 검토 중인 업무 관리 프로그램요. 업무의 진행 상황과 자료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어서 일의 속도와 효율성을 향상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검토 중인 업무 관리 프로그램. 네, 업무 관리 프로그램 뭔가 바꾸려고 하는가 본데 이 남자는 이 바꾸려고 하는 검토 중인 이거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으로 얘기하죠. 왜? 일의 속도와 효율성을 향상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아주 좋아요 라고 얘기하네요. 근데 여자가 새로운 프로그램에 직원들이 적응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뭐하러 바꿔? 적응하는데 힘들 텐데 라고 여자는 이 프로그램을 바꾸는 것에 대해서 조금 회의적이다 라는 말 쓸 수 있겠죠. 아, 괜찮을까? 네, 의심을 품다라는 뜻입니다. 남자가 초기에는 어려움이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업무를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지속적으로 교육하면 직원들도 프로그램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될 거고요. 좋아, 문제 없어. 그거 처음에만 어렵지. 괜찮아. 이거 쓰자, <laughs> 쓰자. 남자는 이 검토 중인 업무 관리 프로그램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모양입니다. 그죠? 여자가 직원 교육 문제는 여전히 부담스럽긴 해요. 더 신중히 생각해보죠. 여자는 조금 신중히 생각하자는 게 중심 생각이고 남자는 아 괜찮아 하자 하자가 중심 생각입니다. 자, 그럼 삼십일 번 문제 남자의 중심 생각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뭘까요? 도입이 필요하다. 그쵸? 업무 관리 프로그램의 도입이 필요하다. 이거 좋아 좋아 도입하자 했으니까 이게 맞겠는데요. 업무 방식의 개선을 신중히 결정해야 한다. 이거 여자 생각이었고 직원 교육을 통해 업무의 효율을 높여야 한다. 이거는 새 프로그램을 도입을 할 때 교육을 시켜야 한다는 거지 교육이 중요하다는 게 아니었어요. 새 프로그램을 도입하자 하는 게 중요한 거였어요. 일의 속도를 강조하는 분위기를 바꿀 필요가 있다. 이건 상관없는 얘기네요. 일 번 업무 관리 프로그램의 도입이 필요하다. 이게 정답입니다.
삼십이 번 볼게요. 남자의 태도로 가장 알맞은 거. 좋아요, 좋아요, 진짜 좋아요. 아, 그 정도 문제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바꿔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문제점을 걱정한다 아니고요. 해결 방안 빨리 내놓으시오. 이것도 아니죠. 자신의 의견을 일관되게 주장하고 있다. 처음부터 끝까지 좋아요, 바꿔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상대방의 의견에 적극 동의한다. 여자는 조심스러웠거든요. 근데 남자는 여자 의견에 동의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십삼 번, 삼십사 번 볼게요. 네, 들은 내용과 같은 거 고르고 무엇에 대한 내용인지 풀어야 되는 문제인데, 어, 앞문제 풀고 나서 시간 남을 때 선택지 봐야 하는 문제는 삼십사 번이죠. 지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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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으니까 아, 지퍼에 대한 얘기예요. 벌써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퍼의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네요. 여기도 어느 정도 그 지퍼에 대한 이야기 중에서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지 잘 들어야겠구나 생각할 수 있죠. 이십 세기 초 선원 신발 제작 가장 먼저 초기 깔끔한 모양 요 정도 확인해 놓고 한번 들어보면 됩니다. 들으면서 여러분 요런 말 나오면은 이 선택지 딱 보고 정답인지 아닌지 맞는지 틀린지 들으면서, 어, 보면서 들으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옷이나 가방에서 볼 수 있는 지퍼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의 모습입니다. 지금과 달리 모양이 복잡했고 고장도 잦았죠. 우리는 듣기만 하지만 일단 뭔가를 보여주면서 설명을 하는 거네요. 지금과 달라요. 모양이 복잡해요. 고장도 많이 났어요. 그래서 처음 발명된 십구 세기 후반, 네, 몇 개 몇 개 땡땡 된 거 있는데요. 그쵸? 시장의 주목을 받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십 세기 초에 오늘날과 같이 형태가 바뀌고 기능도 개선됐는데요. 지퍼를 단 지갑이 선원들에게 인기를 끌면서 지퍼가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정답 나왔어요. 흔들리는 배에서도 동전을 잘 보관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이후 지퍼 달린 장화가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함을 앞세워 큰 성공을 거두면서 전 세계로 지퍼가 퍼지게 되었습니다. 했네요. 자, 문제 정답 한번 찾아봐야겠죠? 삼십사 번 정답 찾아보겠습니다. 들은 내용과 같은 거. 지퍼는 이십 세기 초반에 발명되었다. 아니고요. 십구 세기 후반이었죠. 선원들을 통해 알려지기 시작했다. 아까 확인하셨죠. 신발 제작에 가장 먼저 아닙니다. 초기부터 깔끔한 모양 이거 아니죠. 정답은 이 번.
그러면 지퍼에 뭐에 대해서 얘기하나요? 지퍼가 어떻게 하다가 널리 쓰이게 됐어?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기능에 따른 지퍼의 형태. 그러면 어떤 기능을 할 때는 이런 모양, 어떤 기능을 할 때는 이런 모양, 이런 얘기를 했어야 되죠. 지퍼를 활용한 상품의 종류, 뭐 지갑, 어, 가방, 신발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그게 가장 중요한 내용은 아니었고요. 초기 지퍼가 가진 문제점도 얘기는 했습니다만 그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어떻게 하다가 지퍼가 널리 쓰이게 됐나, 처음엔 인기도 없었는데 요즘 왜 이렇게 많이 쓰이나, 그걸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지퍼가 널리 쓰이게 된 과정입니다. 삼십오 번, 삼십육 번 볼게요. 들은 내용과 같은 거 먼저 봐야죠. 이 극장, 이 극장, 이 극장, 이 극장, 이 극장이 다 있습니다. 그러면 극장에 대한 이야기겠네요. 자, 그럼 극장에 대해서 뭘 들어야 할까요? 작년, 주인, 바뀌다, 사백 번째 연극, 일반 시민, 네, 요 정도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 확인해야 되는지 잘 봤으니까 우리는 듣기 대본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인주극장이 시민과 연극인 곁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 뜻깊은 날입니다. 몇 년 전, 작년 아니네요. 네, 몇 년 전 인주극장의 폐관 소식을 듣고 우리 연극인들이 이곳을 지켜내지 못했구나 싶어 마음이 아팠습니다. 인주극장은 주인이 수차례 바뀌는, 오, 정답 나왔는데요. 와중에도 사백여 편의 연극을 올리고 수많은 연극인을 배출하는 등 한국 연극사의 발전을 이끌어왔습니다. 이번 재개관이 더욱 기쁜 것은 이런 역사를 이어가자는 데 공감한 연극인들이, 시민 아니네요. 연극인들이 마음을 모아 이뤄낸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문을 연 이곳이 시민과 연극인의 소중한 보금자리가 되어주리라 생각합니다. 정답 여러분 찾았어요? 네, 선생님은 읽으면서 아하, 정답을 찾았습니다. 이 극장은 작년에 문을 닫았다. 아니었어요. 그쵸? 주인이 여러 번 바뀌었다. 수차례라는 말 나왔죠. 오늘 극장에서 사백 번째 연극을 올린다. 아니에요. 주인이 여러 번 바뀌는 중에 연극을 사백 번에 올렸다고 했어요. 일반 시민 아니고 연극인들이죠. 정답은 이 번. 남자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고르십시오 했어요. 뭐 하고 있나요? 네. 극장 건축합시다. 아니고 재개관한 극장, 이건 맞는데 시설을 소개한다? 이게 아니네요. 그쵸? 연극인들에 대한 관심 부탁합니다. 아니고요. 재개관에 따른 소감, 아, 나 정말 너무 행복해요. 기대, 앞으로도 이런 일 하면 좋겠어요. 사 번 소감과 기대를 밝히고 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오늘 삼십육 번까지 여섯 문제 이어서 풀어봤는데, 아, 이렇게 금방 풀 줄 알았으면 <laughs> 삼십팔 번까지 할 걸 그랬나 생각이 살짝 드는데요. 그래도 너무 무리하면 안 되니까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아침에 일찍 영상 하나 올릴 테니까 그거 보고 토픽 시험 치러 가세요. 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안녕. 한이재미 유튜브 채널 구독자 여러분, 제가 코리아 할 때 코 그리고 Korean 할 때 코 해서 코코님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코코님들 안녕하세요. 자, 한이재미에서는 말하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급, 중급, 고급 말하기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일주일에 두 번씩, 어, 한 달에 여덟 번, 한 시간씩 수업을 합니다. 어, 말하기 수업을 통해서 한국어 말하기 실력을 더 높이고 싶은 친구들은 언제든지 신청해 주세요. 말하기 수업은 한 달씩 한 달씩 수업료를 낼 수 있고 매달 첫 번째 주에 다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는 친구들은 한이재미 말하기 수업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줌으로 수업을 하고 온라인 수업이기 때문에 세계 어느 나라에 있는 친구들이라도 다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한이재미 말하기 수업에는 좋은 선생님들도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안녕.